수십 년 전에는 그토록 알맞고 합당하다 여겼던 일이 왜 지금 오늘 우리의 기준에 있어서는 전혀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 되었던 것일까요? 여기서 더 나아가 좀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가 가진 기준과 어떤 우리가 가진 사상들은 절대적인 진리라고 고수할 것이 있을까요? 사실상 이에 대한 해답은 매우 자명하죠. 결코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는 진리가 없습니다. 하물며 성경을 강해하는 설교도 완벽하고 완전하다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설교를 감당하는 설교자가 완전하지 않기 때문이죠. 이것은 뭐 설교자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는 아니고요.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일입니다. 우리는 본성적 죄인이죠. 본성적 죄인이라는 것은 우리 안에 죄가 있다는 것임과 동시에 완전한 선에 대한 결핍된 존재, 즉 우리는 완전하지 않은 존재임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도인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늘 필요하고요. 우리가 가진 생각이나 우리가 가진 감정이나 우리가 가진 기준은 절대적인 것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여기 서 있는 저도 완전할 수 없습니다. 사사도 완전하지 않습니다. 교황도 완전하지 않아요. 종교개혁자들도 완전하지 않습니다. 누구만이 완전한가? 우리 하나님만이 완전하시고요. 그리고 주님의 복음과 주님의 말씀인 성경만이 완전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자의 아름다운 결을 지켜가야 합니다. 여기 서 있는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는 내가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내 것이 진리가 될 수 없다는 전제를 가지고 말하고 행하고 생각하며 판단해야 됩니다. 내 주장, 내 판단, 내 생각이 절대적일 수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것을 절대적이라고 착각하기 시작할 때 오해가 생기고 황당한 일에 휘말립니다. 결국 참된 성도의 아름다운 신앙의 결은 자기를 주장하고 자기를 강화하는 데 있지 않아요. 오히려 항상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깨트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자신을 연단하고 새롭게 하는 것이 우리가 걸어가야 하는 믿음의 길이라는 것이죠. 여기서 더 나아가 우리는 우리가 가진 기준으로 우리의 주장과 판단으로 타자를 판단하거나 바꾸고 변화시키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이건 우리의 소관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주님이 변화시키십니다. 성도가 성도를 바라보는 관점은 와, 내가 저 인간 어떻게 하면 바꿔놓을까가 아니에요. 예, 그를 손자로 바라보셔야 돼요.
손자, 손녀는요, 그냥 존재 자체가 감사한 거예요. 함께함이 기쁨인 거예요. 네. 뭐 왜 목을 못 가누냐, 예배 때. 왜 예배 때 시끄럽게 소리를 내냐. 중요하지 않아요. 앉아 있는 게 감사한 거고, 함께하는 게 감사한 거고, 함께 있는 것 자체가 감사한 거예요. 우리가 서로를 그렇게 바라보아야 합니다. 귀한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가장 먼저 나는 완전한 존재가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내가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내 기준, 내 생각, 내 판단, 내 감정 완전한 게 아닙니다. 완전할 수 없어요. 완전한 것은 오직 우리 주님과 주님의 복음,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밖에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각자의 다른 믿음의 그릇을 보면서 서로를 비판해서는 안 됩니다. 다만 우리를 하나님의 권능으로 세워가실 주님을 기대해야 돼요. 서로를 바라볼 때 하나님이 그를 세워가실 줄 믿고 소망 가운데 기도해주고 사랑으로 보듬어 가십시오. 물론 이 일은 쉽지 않습니다. 편한 마음으로 감당할 수 없어요. 그러나 어려운 마음이 들 때마다 서로를 손자처럼 손녀처럼 바라보십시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아까 안 보신 분들하고 인사하세요. 어쩜 그리 귀합니까? 손자 같은 당신 보니 감사가 터져 나옵니다. 시작. 어쩜 그리 귀합니까? 손자 같은 당신 보니 감사가 터져 나옵니다. 아멘. 다시 한번 당신을 세워가실 주님의 능력을 기대합니다. 시작. 세워가실 주님의 능력을 기대합니다. 아멘. 4절 말씀 제가 읽고 말씀 마칩니다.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아멘. 그는 주님의 것이니 그를 세우는 권능이 주님께 있습니다. 이 말씀을 주목하시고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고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생업과 주님의 교회에서 서로를 아름답게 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